청국장 같은 하나님 사랑. 으악! 이게 무슨 냄새야? 뭐가 썩은 거지? 학교에서 돌아온 은지가 집에 들어서며 코를 잡습니다. 청국장 찌개야. 냄새는 좀 구려도 맛은 좋아. 이미 맛을 본 은수가 웃으면서 대답을 합니다. 아, 싫어. 난 안 먹을 거야. 정말 안 먹을 거야? 얼마나 맛있는데? 바글바글 끓는 국물을 한술 호호 불어 입에 넣어주니 찌푸렸던 은지 얼굴이 환해집니다. 오? 맛있네? 빨리 씻고 먹어야지. 예수님의 복음을 청국장 냄새처럼 싫어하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중학교를 같이 다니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너를 사랑하신다고 전도만 하면 얼굴을 찡그리던 친구였는데 얼마 전 친정에 갔다가 길에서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 친구는 보자마자 제 손을 덥석 잡더니 너한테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만났구나. 옛날에 네가 전도할 때는 그렇게 싫었는데 그 복음 때문에 하나님 믿고 구원받았어. 고마워. 냄새난다고 절대 안 먹을 거라고 입을 꼭 다물던 은지 입에 청국장 한 숟갈 들어간 순간 찡그리던 얼굴이 환해진 것처럼 그렇게 진저리 치던 하나님을, 말도 못 꺼내게 하던 예수님을 삶의 바닥에서 만난 그는 누구보다 행복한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먹을수록 맛있고 영양 많은 청국장처럼 알면 알수록 놀라운 예수님의 사랑이 그의 삶에 가득한 생각을 하니 감사했습니다. 평탄하지 않은 삶의 굴곡 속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견뎌온 시간이 있었기에 그 친구의 얼굴은 거칠지만 평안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주님이 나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생명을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셨음을 믿는다면 복음 안에 숨겨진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 믿으세요.